원로배우 이순재가 전 매니저 갑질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이십구일 SBS 여덟 시 뉴스는 유명 원로배우 A씨의 아내가 전 매니저 김씨에게 쓰레기 분리수거와 생수통 운반, 신발 수선 등 가족의 허드렛 일을 시켰고 이에 대해 문제 제기를 했더니 두 달 만에 부당 해고를 당했다는 내용을 보도했습니다. 김씨는 두 달간 평균 주 오십오 시간 이상 근무했지만 오 일밖에 쉬지 못했고 휴일수당, 추가 근무수당 없이 월 백팔십만 원만 받고 일을 해왔다고 주장했습니다. 사 대 보험 가입을 요청했지만 돌아오는 건 질책뿐이었고 A씨에게 집안일까지 도맡아 하기엔 임금과 처우가 낮다고 말했지만 A씨와 회사 측 모두 문제를 해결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김씨는 A의 아내에게서 멍청하고 둔하다, 머리가 안 돌아간다 등 막말을 들었다는 주장도 했습니다. A씨의 정체에 대해 누리꾼들의 추측이 이어진 가운데 A씨는 원로 배우 이순재였다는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이순재는 삼십 일 스포츠조선과의 인터뷰에서 과장된 보도라며 반박했습니다. 아내가 전 매니저에게 세 번 정도 개인적인 일을 시킨 적이 있긴 하지만 그에 대해 주의를 주었고 김씨에게도 사과했다는 것입니다. 머슴 생활이라는 표현에 대해서도 가당치 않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이순재는 매니저 고용과 처우에 관한 모든 문제는 학원에서 담당한다. 학원에 김씨의 말을 들어보라고 말한 바 있다며 잘못한 부분이 있다면 사과할 수 있지만 부풀려진 부분에 대해서는 칠월 이일 기자회견을 열어 밝히겠다고 억울한 부분이 있음을 시사했습니다. 이후 자신을 이순재의 전 매니저였다고 밝힌 한 누리꾼은 허드렛일까지 시키는데 너무 악에 받쳤다고 말했다는 연기자 지망생이었던 A씨의 전 매니저 중 한 명이 자신이 아님을 주장하며 이순재는 매니저를 머슴처럼 부릴 사람이 아니다는 내용의 글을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올렸습니다. 이 누리꾼은 매니저 일을 하면서 생수통 등 무거운 물건을 옮기고 분리수거를 하거나 인터넷 주문 등 개인적인 일을 도와드리는 일이 있긴 하지만 연로하신 두 분을 도와드리는 것이었기 때문에 노동 착취라고 생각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이순재 선생님께서는 누굴 머슴처럼 부리거나 부당하게 대우하실 분이 아니다라며 이순재 갑질 논란에 반박했습니다.